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우리 준이의 멘탈을 부수는 겁니다.
와, 이거 뭐야? 아!
자, 넌 나랑 놀면 돼. 안녕.
뱅어 좀비 뭐야 이거?
반가워. 에헤. 댄스 안 끼고 왔네. 자, 님 다 일단 시작 지점으로 돌아가세요.
어떡해요?
야, 너 나 따라와. 너 일로 와봐요.
안 보이는데요?
저 일로 와봐요. 제가 님 시야 진짜 좁게 해놨거든요.
아, 네.
자, 저 따라오세요. 자, 여기에요. 자, 여기서 돌아요. 거기 한 바퀴 돌아요.
보고 있어요!
자, 거기서 자, 쭉 가요. 네, 거기 스톱! 나 보일 때까지 걷는다. 네, 님 거기 서시고요. 잠깐만. 잠깐만, 실수함. 실수했다.
이게 뭐예요? 그쪽 어떻게, 아.
따라라라라. 따라라. 망함.
왜요?
나 이거 따따따따라따따따라따 <laughs> 망했다.
왜요? 갇혔어요?
아, 저 갇혔네요.
잠깐만요. 이렇게 아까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자, 이거는 방송.
와, 내가 1등이다. 이것만 빠르게 되면 진짜 빠르지.
아, 여러분, 지금 방금 오류가 있었어요. 받아. 야, 빨리, 빨리 받고 들어와.
네, 들어가는 중이.
시작해요. 시작, 시작, 시작. 준이의 멘탈 파괴 게임. 너 왜 거기야? 너 왜 거기야? 언제 골로 갔어? 야, 시작 지점으로 돌아간다. 야, 일로와, 일로와. 시작 지점으로 가. 야, 씨.
여기,
야, 넌 일로 와요. 일로 오세요.
그러고 싶어요.
자, 일로 오세요.
최대한 빨리 가는 중이에요.
자, 절. 일로 오세요. 자, 거기 스톱!
짠!
밟기. 야, 너는 그거 밟으면 안 돼! 자, 내려오세요. 여기는 뚫려 있어요.
내려왔어요.
저, 님 나중에 여기에다가 그 해줄 거예요. 일단 나가세요. 또. 네, 여러분, 또 렉이 걸려서 다시 왔습니다. 받아. 어디야? 왜 안 받아? 야, 빨리 받고 들어와. 야, 가자.
맞습니다.
가자! 님성의 멘탈을 쫓아버릴 게임이에요.
저 왜 있죠?
자, 너 원래 시작지로 가라. 시작지, 야, 시작지 안내해줄게. 나 따라와. 일로 오세요.
알고 있어요. 길어요.
일로 오세요. 자,
지금 내기 몇 번째인지 알았어. 이제.
자, 님이랑 저는 우정 파괴를 하면 됩니다. 야, 너 나한테 와봐.
아, 멘탈 파괴.
너 나한테 와보세요. 우엉, 우엉.
뭐야, 나 왜 잡혔지?
님은 좀비하시면 안 돼요. 우엉. 너 왜 무적이야? 잠깐만.
여기 저 왜 여기?
나는 좀비니까 너 나와. 거기서 나와. 야, 일로와, 일로와. 너 이거 다시 잡혀. 야, 너 일로와. 나한테 오라고.
으짜. 너 잡혔어?
쏘리.
아, 하지 말랬지. 야, 너 다시 저 주사기 찍고 와.
주사기 찍고요?
주사기 찍고 와. 주사기 찍고 와. 찍고, 찍고. 나 일로 와. 일로 와. 자, 일로 오세요.
왔어요.
자, 님 뒤지세요. 너 왜 여기 있어? 너 왜 여기야? 야, 너 일로 줘. 보냈다. 갔잖아! 그래, 거기가 정상이에요. 위로 한 칸 가보세요. 어디 있는 거야, 이건?
어이, 어이. 주사기다.
자, 주사기 찍고 오세요.
<laughs>
자, 안 되겠다, 정말. 에헤.
저, 으아!
무적이야, 웬? 얘는 왜 또 무적이냐? 저기요, 저 인간킬 15예요, 16. 야, 너 일로 와봐. 너 나한테 계속 부딪혀. 너 거기야? 너 왜 거기야?
오!
냠냠냠냠냠. 야, 주사기 찍고 오세요. 주사기 찍고 옵니다. 자, 일로 나옵니다. 선생님이 버그가 걸렸어요. 자, 일로 옵니다.
저 어디 있게요?
이 자식아, 내가 모를 줄 알고?
어떻게 알았지?
뿍. 이거 왜 안 밟아줘?
어떻게 알았어요?
에헤, 에헤, 둥글게, 둥글게.
저 어디 있을게요? 어디 있게요?
수상해.
어떻게 알았지?
밟았다. 나 어디 있게? 좀비가 강림한다. 쓱.
<laughs> 어떻게 알아?
숨었네.
나 왜 무적이야?
쓱. 너 그 원래 에행. 말꾸랑지 말꾸랭지. 어이. 어디? 니 버그로 다 죽여버리. 아, 나 이게 못 들어감. 안 들어감. 글로 들어간다. 글로 들어간다고. 빰빰빰빰빰. 네, 신기술을 만들어 보겠다. 나갔다 와라. 나 신기술 만들어 올 거다.
설마 삽을
신기술 만들어 올 거다. 에이.
배신?
으짜, 신기술이다! 자, 님 주사기 찍고, 주사기는 한 번만 찍고 오세요.
네.
자, 나오세요. 자, 제가 있는 쪽으로 나오세요.
갇혔어요.
밟으세요. 예, 여기 열렸어요.
살려주세요.
그 벽 <laughs> 죽였땅. 에행.
저 왜 무적이죠?
아, 야, 그 밟지 말랬지.
야, 이씨.
야, 밟지 마. 일로 들어가서.
<laughs>
선생님 주사기 찍고 옵니다. 네, 왔어요. 숨는다고 보일 줄 알아? 오세요. 주사기 찍, 그 감염하지 말랬지?
아.
등수의 소리.
뀨.
<laughs> 너 여기 있는데?
뀨. 봐봐. 너 일로 와봐. 한 칸만. 푹! <laughs> 봤나?
뭐 <laughs> 이거?
이 마법 봤나? 각성 영준 좀비. 걸로 간다. 나도 주사기 매직을 만. <laughs> 트로피카나. 야, 너 일로 와라. 일로 와. 너 일로 와.
근데 이제 좀비 그거 그만하면 돼요?
너 머리에 이거 뭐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